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브라질, 파라과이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단 하나, 멀티성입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번 소집 명단에서 가장 뚜렷하게 보여준 기준이죠. 단순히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한 자리를 두세 가지 역할로 풀 수 있는 선수, 그게 이번 대표팀의 통과 의례가 됐습니다. 왜 지금 멀티성일까요? 대표팀은 7월 이후 3백 기반 3-4-2-1 3-4-3 전환을 꾸준히 실험 중입니다. 라인을 한 줄 더 세우면 자연히 공격 자리는 세 칸으로 줄어듭니다. 손흥민, 이강인, 이재성, 이동경, 황희찬, 노현규, 엄지성, 이름만 들어도 숨이 찬데 선발은 세 자리뿐. 이때 해답이 되는 게 멀티성입니다. 한 선수가 경기 중 윙, 윙백, 9번, 세컨톱, 6번, 8번, 10번을 오가며 전술을 즉시 변속하는 거죠. 강호를 만나는 본선 대비해선 교체 카드보다 현장 변속 이 빠르고 안전합니다. 첫 번째 사례, 정상빈의 윙백 카드입니다. 명단 표기상 수비수로 등록됐지만 본업은 측면 공격수. 9월 평가전에서 오른쪽 윙백으로 투입되며 후반 템포업의 전용 스위치 역할을 확인했습니다. 정상빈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폭발적인 속도, 주저함 없는 전진 드리블, 볼 없는 침투, 김문환, 설영우가 구축한 안정적 빌드업과 수비 밸런스에 정상빈은 순간 가속과 뒷공간 찌르기라는 전혀 다른 결을 제공합니다. 브라질, 파라과이처럼 전환이 빠르고 1대1이 강한 상대에게는 후반에 꺼내는 정상빈의 속도 카드, 가라인을 깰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해법입니다. 두 번째 퍼즐, 옌스 카스트로프의 포지션 유연성. 대표팀에서는 3선에서 폭 넓게 뛰며 압박, 수비 가담, 전진 패스로 존재감을 보였지만 소속팀에선 공격형 미드필더로도 쓰입니다. 심지어 오른쪽 풀백 윙백 경험까지 더해지죠. 홍 감독이 말한 대로 일단 미드필더, 필요하면 다른 옷입니다. 카스트로프가 6번으로 서면 전진 압박에 전진 기점, 8번으로 올라서면 하프 스페이스 연결, 10번으로 배치하면 이선 침투와 세컨볼 회수가 살아납니다. 수비를 두텁게 하면서도 볼을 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링크 플레이어가 확보된 셈입니다. 세 번째 키, 손흥민의 다목적성. 가장 폼이 좋은 에이스이자 이번에도 주장으로 팀을 다 잡습니다. 3백 전환 이후 손흥민의 가치는 더 커졌습니다. 정통 9번으로 뒷공간 침투, 왼쪽 10번으로 하프 스페이스 컷인, 필요하면 후반 조커 투입으로 템포 체인지까지. 최근 클럽에서 보여준 초반 선제골, 패턴과 결정적 순간의 마무리, 그리고 동료를 살리는 라스트 패스는 3-4-2-1의 금쪽 기능입니다. 상대가 라인을 내리면 중거리, 세컨볼로, 라인을 올리면 침투와 속도전으로 해법을 바꿉니다. 그 변화의 축이 손흥민입니다. 네 번째 축, 후방의 멀티 허브입니다. 김민재는 고정 가치지만 파트너는 경쟁 중이죠.
여기서 박진섭의 CBDM 접목이 빛을 발합니다. 그가 중간에서 라인 up down을 조정하면 전반 400 후반 300처럼 매치 내 전술 스위치가 자연스럽습니다. 강팀을 상대할수록 이런 숨은 변속기의 효용이 커집니다. 결국 멀티성은 개인 재능의 나염이 아니라 팀 전체의 위험을 분산하고 교체 없이 체스판을 재배열할 수 있는 유연성의 총합입니다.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첫째, 역할 과부하로 인해 선수의 색이 흐릿해질 위험. 둘째, 역할 교대 구간에서 생기는 순간적 미스매치. 셋째, 세트피스, 수비, 라인 커뮤니케이션의 난이도 상승. 그래서 코칭 스태프는 이번 두 경기에서 체크리스트를 클리어해야 합니다. 무엇을 보셔야 할까요? 윙백의 높이, 전반행 중간 블록, 후반엔 라인업, 정상빈 투입, C, 오버, 언더랩 각도는 2, 2, 10번 조합 이강인, 이재성, 이동경, 손흥민 등 누가 메이킹과 피니쉬를 나눠 맡나. 전환 속도, 볼 탈취 후 3초 내 방향 전환, 카스트로프, 이강인의 첫 패스질, 클리어 후 두 번째 볼, 김민재의 전진 헤더 뒤 세컨 볼 회수에 누가 붙나. 교체 타이밍 60에서 70분 구간, 정상빈, 오현규 투입으로 깊이, 높이 조정이 이루어지는가. 이번 두 경기는 스코어보다 유연성의 완성도를 재는 시험대입니다. 강팀을 상대로 3백이 실제 효율적인지, 멀티 자원들이 경기 중 변속을 자연스럽게 구현하는지 그 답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확인하게 될 겁니다. 정리하면 홍명보의 10월 키워드는 멀티성이고 그 핵심 퍼즐은 정상빈의 속도, 카스트로프의 연결, 손흥민의 결정력, 그리고 후방의 변속 허브입니다. 전술은 종이에 그리는 게 아니라 90분 동안 계속 바꾸는 것이죠. 그 변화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팀, 그것이 지금 대표팀이 가는 길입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 두 경기에서 어떤 조합이 정답지에 가까운지 함께 지켜보시죠.